자, 요 태도적 요 녀석을 쉽게 잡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뭐 여기 보면은 딱 여기서 입구 왼쪽으로 보시면은 한 명 있습니다. 부하. 요 한 명을 꼭두각시로 만들어서 어, 이 대일로 싸우시면 아주 간단하게 이길 수가 있어요. 자, 가라! 꼭두각시 술법! 아이고야. 자, 일단 저희들끼리 싸우도록 냅둡니다. 그리고 싸우고 있을 때 뒤에서 한 대 살짝씩 때려줘요. 계속. 계속 살짝 때리셔줘요. 어휴? 자, 요렇게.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편 꼭두각시가 죽기 전에 한 번 더 꼭두각시를 써줘야 돼요. 그렇게 해서 계속 유지를 시켜줘야 된다. 자, 이럴 때 이렇게 하면은 꼭두각시 술법이 리셋이 됩니다. 리셋. 자, 다시 싸워라. 자, 이렇게 일 페이지 끝났고, 자, 계속 계속 깔짝깔짝 때려줘요. 자, 혹시 모르니까 다시 리셋 한번 시켜주고, 자, 깔짝깔짝 때려주고, 깔짝. 아이고야. 자, 요러면은, 어이구. 아이고야. 좀 쓰러져라, 이 자식아. 이러면은 끝이 됩니다. 아, 야, 야, 끝났어, 끝났어. 때리지마, 때리지마. <laughs> 워워워. 자, 중요한 포인트는 이 녀석을 얼마나 많이 유지를 하느냐 겠죠? 이렇게만 하시면 쉽게 깰 수가 있어요. 이 녀석은. 갔네.